어, 오늘 홈커밍 페스티벌 올해가 열 몇 번째죠? 일곱 번째인가 여덟 번째인가 아마 그렇게 되는 걸로 아는데, 어, 이렇게 복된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날씨가 조금 쌀쌀하시죠? 네, 날씨가 화창하게 개면 또 여기 먼지도 많이 나고 그런데 하나가 있으면 또 하나는 내놔야 되는 것이 이게 사는 이치인 것 같아요. 비가 와서 날은 갰는데 날씨가 조금 쌀쌀합니다. 그래도 조금 지나면 오늘 한 이십이 도에서 삼 도까지 기온이 올라가니까 좀 괜찮을 거고요. 옷깃 잘 여미셔서 행여라도 감기 걸리시지 않도록 특별히 어른들 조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오늘 말씀을 전하면서 제가 그동안에 이렇게 쭉 홈커밍 페스티벌 준비하는 과정을 보니까 우리 부목사 김광래 목사님이나 박준민 전도사님 애를 많이 썼지만 또 우리 장로님 수고 많이 하셨는데 송용표 권사님 어디 계세요? 우리 송용표 권사님을 박수 한번 쳐주고 싶어요. 진짜 열심히 준비를 잘하셨어요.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어제도 우리 정학경 권사님 비롯해서 기획위원들 모두가 다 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송 권사님 이제 말하니까 나오시는데 박수 받으러 나오시는 거죠? 아, <laughs> 애 많이 쓰셨어요. 아, 저에게 꿈이 있고 어, 기도하는 가운데 큰 소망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성도들 모두가 신앙생활 잘하는 것도 있고요. 신앙생활 잘해서 모두 다 천국에서 만나는 축복을 누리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지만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아무쪼록 가정들이 모두 다 행복한 가정이 되고 복된 모습으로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정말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에, 오늘 내가 또 한 분 박수를 쳐드리고 싶은 것은 박복순 권사님도 오늘 이렇게 나오셨는데 아, 이렇게 한 번씩 뭐 성도들 수술을 받거나 힘든 일을 만나면 가슴이 덜컥 내려앉거든요. 그런데 건강하게 잠깐 일어서세요. 네. 어, 이게 뇌수술을 받았거든요. 혹을 떼어내는. 그리고 어, 수술 받은 다음날 퇴원하고 오늘 예배를 나왔어요. 박수 한번 해주시길 바랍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에, 자리에 앉으십시오. 수술 받기 전에 의사가 굉장히 어려운 수술이라고 했답니다. 어, 그 눈이 실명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수술이라고 그렇게 했는데 어, 끝나고 난 다음에 의사가 와서 세상에 이렇게 수술이 잘 될 수가 없다고 그랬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 권사님이 얘기해 줬답니다. 우리 목사님이 급하게 오셔서 수술 받기 전에 기도해 주셨다고 그랬다는데 그거 조금 좀 지혜롭게 했으면 좋았을 뻔했어요. 아, 우선 그렇게 되면 선생님 실력이 있으셔서 그렇지요 하고 먼저 얘기해주고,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 목사님도 거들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선생님이 훨씬 더 기분 좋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여러분 모두가 다 행복하게 살고 건강을 누리고 살고 복된 모습으로 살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평생의 소원이고 간절한 기도 제목입니다. 여러분, 그 흔히 하는 말로 이런 말이 있어요. 어, 연애는 단꿈이고 결혼은 그 꿈을 깨는 자명종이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결혼 생활이 행복해야 되는데 가정에서 이 행복을 우리가 누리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런 얘기가 생긴 거죠. 회사를 퇴근하고 또 밖에 나갔다가 집에 들어가는 시간이 가장 행복한가? 아이들이 수업을 마치고 집에 갈 때에 정말 집에 들어가는 그 시간이 너무너무 행복하고 복에 겨운 시간이 되는가? 하루 중에 가장 행복한 시간이 아내를 만나고 남편을 만나고 자녀를 만나는 시간인가 하는 것에 대한 질문을 좀 해보고 싶어요. 이천십육 년 한 해 동안에, 이천십육 년 한 해 동안에 부부싸움 때문에 일일구가 출동한 횟수가 불나서 출동한 횟수의 삼 점 일 퍼센트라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그 소방관이 부부싸움 나서 부부싸움 뜯어 말리려고 출동한 횟수가 무려 천사백 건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전체 불나서 출동한 횟수의 약 삼 점 일 퍼센트 되는 거거든요. 굉장한 숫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우리 현대교회 성도들의 가정은 가정 행복의 모델들이 되시길 바라고, 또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하루하루 살아가는 삶이 즐겁고 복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 가정이 행복에 무너졌다면 그것은 무엇 때문일까? 저는 여러분들의 잘못 때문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것이 역사가 있어요. 아담과 하와의 범죄가 원인이고 그 이후에 줄줄이 이어받았던 죄가 원인이고 그 죄를 틈타 역사하는 악한 마귀 역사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한 마귀 역사가 우리를 흔들 때 우리가 감정이 요동하고 또 바라보는 시선이 곱지 못하고 힘들게 살아가는 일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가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살지 못하도록 하고 또 악한 마귀가 우리로 하여금 어, 판단을 잘못하게 하고 혼란스럽게 만드는 일들이 어, 있기 때문에 이런 속에서 우리가 이 감정 조절 장애, 이 감정 조절을 잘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주님의 성령은 우리의 감정을 평안하게 하고 복되게 하는데, 그런데 악한 마귀는 우리 감정의 조절에 장애가 오게 만들어요. 그래서 분노가 폭발하게 하고, 또 작은 일도 바라볼 때 이해할 수 있는 일인데도 이해하지 못하게 하고, 이래서 서로 간의 갈등과 분쟁의 원인이 되는 일들이 가정 안에도 있고요. 그 결과 우리가 복을 누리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을 일컬어서 이제 성경의 각 장들을 별명을 붙이는데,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장, 또, 어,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부활장, 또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 이렇게 하는 것처럼 마태복음 십삼 장은 천국장이라고 합니다. 무슨 장이요? 에, 우리가 청국장 말고, 된장 섞이는 청국장 말고 천국장이란 말이에요. 여기는 천국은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이야기를 해요. 여기를 보면 이십사 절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다 그랬어요. 천국은 왜 천국이냐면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리니까 천국인 거예요. 여러분, 마귀는 자꾸만 나쁜 씨 뿌리게 하는 거예요. 나쁜 생각하게 하고 판단하게 하고 이렇게 분쟁하게 하고, 이게 뭐 그 가정 안에서 이런 일들이 막 일어나게 되고 또 교회 안에서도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좋은 결실은 좋은 씨를 뿌린 것에 대한 결과라고 하는 얘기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좋은 씨가 뭐냐, 이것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일 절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길을 걷는 자가 복이 있도다. 그랬고 사 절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좋은 씨는 뭐냐면 이게 내가 좋은 마음을 품는 거 이게 아니에요. 우리는 좋은 마음을 품지 못하도록 자꾸만 충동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를 붙들고 뭔가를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좋은 씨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는 게 좋은 씨라는 거예요. 사람을 바라보기 전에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는 게 쉽지 않지만, 왜냐하면 사람은 눈앞에 보이고 하나님은 안 보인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이 먼저 열리는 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는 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는 것인데, 그렇게 사는 것이 좋은 씨를 뿌리는 것이다. 그러면서 성경은 말하기를 그런 사람은 복이 있도다. 그런 사람은 복을 얻으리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촌감사함이 쓴 후세애의 최대의 유물이라는 책에서 부모가 자식에게 줄 정말 좋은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 첫 번째는 부모가 자식에게 가난을 물려주지 말라는 거예요. 가난을 물려주지 마라. 이게 중요해요. 물질을 물려줘라. 부요를 물려줘라. 두 번째, 부모가 자식에게 무식을 물려주지 말라는 거예요. 아이들 공부 잘 시켜라. 그래서 지식을 물려줘라. 그러나 아무리 가난을 물려주지 않고 무식을 물려주지 않고 다 잘 물려줘도 하나님을 물려주지 못하는 거는 그거는 다 헛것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물려줘라. 어떻게 물려주냐? 보여줘라. 예, 보여줘라. 부모가 자식에게 그걸 보여줘라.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좋은 씨를 심으면 천국은 마치 좋은 씨를 심은 사람과 같다. 제 밭에 좋은 씨를 심은 사람과 같다. 좋은 씨를 심는다는 건 결국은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엄마가 보이고 아빠가 보이고 부부가 보이고 그걸 보고 자식이 그걸 살고 이렇게 행하는 것이 바로 좋은 씨앗을 심는 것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 눈치 보고 사는 겁니다. 하나님 눈치 보고 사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살아야 되는 거예요. 사무엘상 이 장을 보면 엘리 제사장 가정 얘기가 나옵니다. 엘리가 제사장 일을 할 때 그 아들, 두 아들 레위지파 제사장의 아들이니까 당연히 제사장의 일을 돕는 겁니다. 이를테면 제사장의 일을 돕는 수습 제사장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이런 역할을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는데요. 성경은 이 두 아들을 뭐라고 그랬냐면 불량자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왜 불량자냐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을 중간에 가로채고 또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수종드는 여인들을 잘못해서 여인들을 간음하고 이런 일들을 이제 한 겁니다. 그래서 엘리 제사장이 보다 못해서 불렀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엘리 제사장이 두 아들을 야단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대로 읽겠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아 그리하지 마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야단을 쳤습니다. 잘 쳤어요? 못 쳤어요? 여러분, 우리 이 야단을 잘 친 야단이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말씀을 묵상하다가 너무 잘못됐다, 엘리의 믿음이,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엘리 제사장이 아들에게 책망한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 앞에 죄 지은 문제가 아니에요. 사람들에게 들려오는 소문 평가가 너무 안 좋다는 거예요.
사람들에게서 들려오는 소문이 이게 너무 좋지를 않다. 그러니까 너희가 이런 악행을 행하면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엘리가 신경을 쓴 것은 하나님이 아니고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무너진 겁니다. 다시 말하면 엘리는 제사장의 직도 물려주고 넉넉한 살림도 물려주고 명예스러운 것도 다 물려줬을지 몰라도 하나님을 물려주지 못한 거예요. 내 촌감섬에게서 말했던 바로 그 하나님을 물려주는 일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책망하십니다. 너는 어찌하여 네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기느냐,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무엘상 이 장 이십구 절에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제가 묻고 싶습니다. 하나님 신경 쓰고 사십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말 한마디가 더 신경 쓰이세요? 아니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보는 것처럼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더 신경 쓰이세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더 신경 쓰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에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의 삶인 것입니다. 꼭 그렇게 살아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네 아들 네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번제로 드려라 그랬잖아요. 그때 아브라함이 그냥 밤새도록 고민했을 거야. 그리고 새벽 일찌감치 일어나서 아브라함이 자기 자식 백 살에 낳은 아들인데 이 아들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갑니다. 제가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여러분, 이게 성경의 이야기니까 우리가 그냥 듣고 은혜 받는 것인데 내 삶으로 한번 대입을 시켜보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괜히 믿음의 조상이 됐겠습니까? 좋은 씨를 심은 겁니다. 아브라함이 괜히 세상 모든 사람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거라는 복의 근원이 되었습니까? 여러분, 우리 아브라함의 자손들의 혜택을 너무 많이 봐요. 유대인들이 발명하고 발견하고 발전시킨 과학, 문화, 예술 너무너무 엄청납니다. 세상 모든 사람이요, 그 후손의 복을 받고 있는 거예요, 통해서. 이런 복을 받는 것이 그냥 됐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그냥 된 게 아닙니다. 그냥 된 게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에서 말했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두 개예요. 세상의 영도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지기를 축원합니다. 이 둘 중에 하나를 택하는 거는요, 우리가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는 거예요. 어떤 경우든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 하나님 앞에서 헌신하는 것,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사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으시죠? 믿습니까? 예수님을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저도 믿습니다. 저도 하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뭐예요? 죄가 용서됐다는 것이죠. 우리 안에 깨끗이 청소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모든 죄가 청소가 돼버렸어요. 그런데 중요한 예수님의 말씀 앞에서 제가 어느 날 꼬꾸라졌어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로 사십오 절을 읽겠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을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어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 안이 다 비어지고 청소되고 수리가 된 거예요. 예. 그런데 깨끗하게 비었는데 주인이 없어요. 주인이. 예수님의 은혜로 깨끗하게는 됐는데 예수님이 내 삶의 왕이 아니에요. 아직. 모든 것이 내 생각이 내 판단이고 내가 왕이고 내 가정이 왕이고 우리가 왕이지 주님이 왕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 악한 귀신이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이 사람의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게 되었느니라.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악한 세대가 이렇게 되리라. 이 악한 세대가 이렇게 되리라. 여러분, 우리의 형편은 혹시 이렇게 되지는 않았는지. 예수 믿는 여러분 가정 행복하십니까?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 부부 서로 사랑하십니까? 예수 믿는 여러분 가정이 정말로 자녀들이 주님 안에서 복된 모습으로 자라십니까? 혹시 예수 믿음으로 예수님은 믿고 있지만 옛날보다 더 악하게 된 것은 없습니까? 오히려 예수 안 믿는 게 더 낫다 이렇게 생각해 보신 적은 없으십니까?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그렇게 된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잊어버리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다가 울었습니다. 지금도 눈물이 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사는데 겉모습으로는 너무 좋은데 속까지 좋은가? 가정에도 좋은가? 정말 우리끼리 있을 때도 좋은가? 아무도 보지 않는 집안에서도 좋은가? 나에게 사랑스럽게 대하지 않는 믿지 않는 남편에게도 좋은가? 우리는 늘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을 묻고 싶은 것입니다. 축구 경기할 때 축구 경기를 합니다. 응원하죠. 뭐라고 응원하십니까? 뭐라고 응원해요? 축구 경기할 때. 말해봐요, 얼른. 대, 뭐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시작. 아유, 이게 대한민국 사람이 여기 몇 명 있고 나머지는 다 영국 사람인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축구 경기할 때 모여있는 사람이 대한민국 그러면 그 사람은요, 물어보지 않아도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아셨어요? 뭘 물어봐야 합니까? 여러분 가정에 찬송 소리가 들립니까? 여러분 가정에 기도가 끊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가정 예배를 드리십니까? 예배 드리는 예배 소리가 들리십니까? 그러면 안 물어봐도 그냥 여러분 대한민국 사람인 것처럼 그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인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의 행복을 원한다면 예수님과 함께, 주님과 함께 살아야만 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을 보면 성령의 열매는 아홉 가지입니다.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아홉 가지 열매입니다. 제가 아홉 가지 열매를 다 뜯어봤습니다. 그랬더니요, 그 아홉 가지 열매에서 단 한 개라도 내가 들어가 버리면 열매 못 맺습니다. 내가 들어가면 사랑 안 됩니다. 너가 이해돼야 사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아홉 가지 열매 속에는요, 주님이 주인이 돼야지 열매 맺는 그런 열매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만 합니다. 가정의 행복은요, 몸부림쳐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아, 내가 행복하게 하겠다. 내가 남편에게 잘해야 되겠다. 내가 내 아내를 정말 사랑해야 되겠다. 내가 내 자식들을 정말 기도로 해야 되겠다. 기도하고 결심하지만 여러분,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그냥 나온 말이 아니거든요. 이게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이 오시면 그냥 됩니다. 여러분, 됩니다. 여러분, 봄이 되면은 꽃이 피는데 애써서 피는 게 아니에요. 봄이 오면 그냥 꽃이 피는 겁니다. 주님의 계절이 와야만 합니다. 주님의 계절이 오면 교회도, 교회는 문제가 없을까요? 왜 없을까요? 여기 제 앞에서 설교하고 있는 박행신 목사는 이걸 전부 다 이렇게 너무나 잘해서 이렇게 설교할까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 문제가 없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알아야만 합니다. 예수님의 계절이 오면 그래도 사랑하게 됩니다. 보이는 문제가, 그 문제가 내가 함께 짊어져야 될 문제가 되고, 보이는 아픔이 내가 품어야 할 아픔이 되고, 이게 예수님의 계절이에요. 여러분, 봄이 오면 이 차가운 대지를 뚫고 새싹이 나고 꽃이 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가정들이 다 아름다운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의 모든 가정들이 다 좋은 씨를 뿌려서 좋은 결실을 얻는, 천국은 좋은 씨를 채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이 말씀이 실현되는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길을 걷는 가정이 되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받을 복을 누리는 은혜로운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가정도 회복되고 또 교회도 회복되고 공동체도 회복되는 축복의 날입니다. 약간 쌀쌀하기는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옷 두툼하게 잘 걸쳐 입으시고, 그리고 오늘 하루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음식을 나누고 마음도 나누고 좋은 눈빛으로 사랑하면서 하나님 주신 축복을 누리는 공동체 페스티벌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고 했습니다. 가지가 애써서 열매 맺는 것이 아니라 포도나무에 열, 달려 있으면, 연결되어 있으면 그러면 열매를 저절로 맺는다고 했습니다. 이런 사람은 함부로 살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내 마음대로 살아서는 안 될 사람들이고, 이렇게 살 때 저절로 맺어지는 삶의 축복들, 저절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들, 열리는 하늘의 영광들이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속에 풍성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 우리 교회 공동체 축제 페스티벌, 홈커밍 페스티벌이 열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십여 년 가까이 이렇게 오월에 한 주를 택하여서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정말 소중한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고, 서로를 마음에 품고 주님을 마음에 품고 서로에게 서로 마음을 나누고, 그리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주시는 이 축제의 날에 즐겁고 행복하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들도 건강도 또 경제적으로도 모든 것이 회복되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회복을 꿈꾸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